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NH 멤버스와 함께하는 농협몰 방송 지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실 수 있는 구성이 삼겹살하고 목살하고 반반 500g, 500g씩 가져가시는 구성이에요.
네. 네. 오. 반반.
NH 멤버스와 함께하는 방송은 다릅니다. 저희 오늘 가격대가 무려 33%가 할인이 돼서요.
오. 네네. 33% 할인돼서 요거 익혀서 드시면 진짜 그냥 김치를 부르는 맛, 밥을 부르는 맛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삼겹살 저희가 팬 위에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와. 네.
감독님, 요거 팬 위에 한번.
자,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행복해, 행복해, 행복해. 우리 감독님이 촬영하다 보고 깜짝 놀라셨거든요.
소리 듣고 깜짝 놀랐어요.
네. 이야, 성공, 성공! 무조건 성공.
와.
우리 감독님 회심의 미소 지금 보이고 계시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얘가 더 좋다. 갑니다. 갑니다.
와.
이야, 아니 고기가 너무 좋다 보니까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노르스름하게 딱. 그러니까 이게 작게 썰어도 맛있고 크게 예린 씨처럼 크게 크게 썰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은 게 뭐냐면, 지금 제가 잘 구워서 그런 게 아니라 삼겹살의 질 자체가 너무나 좋다 보니까 그냥 불판에 올려놓고 다른 것 올려놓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거라는 거.
와. 와. 어떻게 이런 비주얼이 나오지? 일단 고기를 잘 굽기도 했는데 정말 솔직히 말하면 고기가 신선해야 잘 구웠을 때 이 비주얼이 나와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제가 잘 구워서가 아닙니다. 팬이 좋아서가 아니에요.
그럼요. 그럼요. 고기가 좋아서.
신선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단순히 삼겹살 안에는 기름만 나오는 게 아니라 육즙이랑 같이 나와버리니까 이게 어머. 그러면 요거를 다 우리 예린 씨가 다 드시고, 저는 그러면 삼겹살을 먹었으니까 이번에는 같이 함께 구매하실 수 있는 목살을 한번 같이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목살 갑시다.
목살입니다.
네.
딱 보시면 한번 보세요. 목살을 딱 보시면 살코기가 거의 한 7, 80% 정도 되고, 입니다. 신나라 신나라 목살아 신나라. 1kg 가져가시는데 오늘 가격이 18,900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네, 오늘 8,900원.
저 고기 잘 구죠?
네.
네.
전 잘 먹죠?
네, <laughs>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오둥이 아빠잖아.
아이, 그렇죠, 그렇죠.
애가 다섯이면 고기 잘 구워야지, 아빠가.
아이가. 그렇죠. 밥 먹을 시간이 없어요.
예. 응.
고깃집 가서 고기 구다 보면 애들이 가자 그래요, 집에. 네.
그럼요. 주세요.
한번 드셔보세요. 오늘 나는 뭐 사실 일하러 왔다기보다는 고기 구우러 왔다는 생각이 더 맞는 것 같아.
와.
야, 지금 우리 예린 씨 목점만 찍고 있거든요. <laughs> 맛있게 드셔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쭉 해서 보여드렸는데 아마 보시는 내내 오, 나도 먹고 싶어, 나도 먹고 싶어 하셨을 텐데 여러분 지금 구매하시면 여러분 주말에 진짜 푸짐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 바로바로 들어오시고요.
네네. 그러니까요. 맞죠. 맞습니다. 네.
저희는 NH 멤버스와 또 농협과 함께하는 방송이라는 거 믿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도드람 한돈이라는 거 여러분들 확인해 주시면서 저희 방송은 여기까지 인사하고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구매 많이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 저녁 8시까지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을 맡았던 쇼스 김태진이었고요.
황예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